최형순 전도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구월 십구일 오늘의 말씀 묵상을 나눕니다. 오늘 말씀은 다니엘 오 장 십삼 절부터 삼십 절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받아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되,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안에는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상한 지혜가 있다 하도다. 지금 여러 지혜자와 술객을 네 앞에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나 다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너는 해석을 잘하고 의문을 푼다 하도다. 그런즉 이제 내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네게 알려주면 네게 자주색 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걸어주어 너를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리라 하니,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왕의 예물은 왕이 친히 가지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뢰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높아지며 뜻이 완악하여 교만을 행함으로 그의 왕위가 폐한 바 되며 그의 영광을 빼앗기고 사람 중에서 쫓겨나서 그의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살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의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사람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의 뜻대로 누구든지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에 이르렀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아직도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자신을 하늘의 주재보다 높이며 그의 성전 그릇을 왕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족들과 왕후들과 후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못하, 알지도 못하는 금, 은, 구리, 쇠와 나무, 돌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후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이 그 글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를 시대, 나라의 시대를 세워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하미요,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 부족함이 보였다 하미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뉘어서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되었다 함이니이다 하니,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그들이 다니엘에게 자주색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을 그의 목에 걸어주며 걸어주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통치자로 삼으니라. 그날 밤, 그날 밤에 갈대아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였고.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끝내 승리하시는 하나님입니다. 끝내 승리하시는 하나님. 사 장과 오 장 사이에는 상당한 시대적 간격이 있습니다. 물론 연도의 연대상으로 보면 엄청난 차이는 아닌데 어, 왕의 대수로 보면 엄청난 차이가 나옵니다. 그동안 다니엘 말씀에 나와서 소개된 바벨론의 왕은 느부갓네살이었는데 오 장의 주인공은 어, 벨사살입니다. 그는 오 장 이 절과 십삼 절에서 느부갓네살을 부친, 부왕, 즉 아버지라고 호칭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여기서의 아버지는 직계로 이어진 핏줄로서의 아버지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벨사살의 아버지는 느부갓네살이 아니라 나보니드 또는 나보니두스라 불리는 왕이었기 때문이죠. 정확히 역사적인 사실을 말하면 벨사살은 공식적인 왕도 아닙니다. 그는 바벨론 제국 최후의 황태자이자 섭정이었지요. 잠시 역사 이야기를 하면 느부갓네살의 뒤를 이은 왕의 이름은 그의 아들 아윌 마르둑입니다. 그리고 느부갓네살의 사위가 되는 느, 네르갈 사레셀, 예, 이름을 말하기 참 어렵네요. 네르갈 사레셀이 반역을 일으켜서 왕위를 이어가죠. 그리고 그의 아들인 라바쉬 마르둑이 다음 때 왕이 되는데, 그리고 그에 대해서 또 다른 느부갓네살의 사위인 나보니두스가 이 라바쉬 마르둑을 죽여버리고 왕이 됩니다. 느부갓네살이 죽은 연도가 이제 오백, 비씨 오백육십이 년이에요. 근데 그의 뒤로 네 번째로 왕이 된 나보니두스의 즉위 연도가 비씨 오백오십오 년입니다. 약 팔 년 정도, 팔 년 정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그 기간 동안 왕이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어요. 그것도 그 네 번째 왕이 여전히 느부갓네살의 사위 정도, 즉 딱 한 세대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어, 왜 그렇게 강력했던 바벨론이 이렇게 빨리 무너져 내려갔는가? 그 이유를 여기서 좀 확인할 수 있죠. 왕위를 계승을 놓고는 어마어마한 분쟁이 있었다. 그, 그 과정 속에서 국력이 크게 쇠했다라는 걸 알게 되는 것입니다. 벨사살은 이 마지막 왕 나보니두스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나보니두스가 재위한 지 한 삼 년 정도 그 시점부터 이제 전쟁, 국가 국력이 너무나도 쇠했기 때문에 사방에서 반란이 일어나고 특히 페르시아의 위협이 이제 바로 직면한 시점이 되다 보니까 전쟁터를 전전하며 살게 됩니다. 그러니 정치를 할 누군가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걸 아들이 감당하는 것이죠. 아들 벨사살이 실질적인 바벨론을 이끄는 정치를 하게 됩니다. 섭정으로서 말이죠.
그리고 지금 그는 바벨론 인근의 강국이었던, 오늘 말씀 이 시점에서는 메대의 휘하 국가였다가, 원래 페르시아는 메대의 휘하 국가였는데 그가 이 휘하 국가가 메대를 나중에 집어삼킵니다. 그렇게 해서 메대 페르시아 같이 연계되는 메대의 후속, 후신으로서 페르시아가 제국으로서 발돋움하게 되는데요. 이 페르시아에 의해 현재 포위된 상태입니다. 바벨론이 수도가 포위가 당했어요. 이제 망하기 직전의 상황이 온 겁니다. 아, 참고로 전쟁터에 있었던 아버지 나보니두스는 이미 패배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도망 다니고 있는 중이에요. 벨사살보다 좀 더 오래 사는 것으로 역사상 확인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의 사위의 아들이니까 외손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라고 부르면 안 되는 거죠. 정확히 말하면 외할아버지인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벨사살은 지금 느부갓네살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다들 모든 표현에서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어요. 이것은 지금 멸망의 위기에 처한 바벨론의 상황 속에서 이 벌이는 연회 자리의 특성 때문입니다. 제국이 가장 강력했던 시절을 이끌었던 느부갓네살, 국부, 아, 나라의 아버지라 불릴 만한 존재인 그를 왕으로서, 느부갓네살의 계승자이자 후계자로서 현재 섭정 왕이지만 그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을 부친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바벨론의 현재 후계자라는 차원에서, 느부갓네살의 후계자라는 차원에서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지금 의도적으로 느부갓네살이 멸망시킨 국가 중에서 남유다의 성전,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에서 탈취한 그릇으로 만찬을 즐기면서 금, 은, 구리, 쇠, 나무, 돌로 만든 신들, 우상들을 찬양합니다. 이를 통해서 그가 얻고자 했었던, 벨사살이 얻고자 했던 건 무엇이었느냐? 느부갓네살 왕이 승리를 거두었듯이 우리 역시 지금은 힘들지라도 결국 승리할 것이다. 이 메시지를 그와 함께한 귀족들에게 던져주고 싶었던 거죠. 그런데 그러한 그의 계획에 찬물을 끼얹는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갑자기 사람의 손가락들이 나타나서 글씨를 쓰기 시작한 거예요. 연회장의 분위기는 갑자기 싸늘해집니다. 이 충격적인 테러, 공포의 상황, 예상치 못한 뭔가 초월적인 뭔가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왕이 덜덜 떨지요. 그리고 이 공포를 해소하기 위해서 그는 바벨론의 술계, 갈대아 술사, 점쟁이들, 지혜자들 다 불러서 벽에 쓰여진 글씨를 해석해내라고 합니다. 근데 아무도 그걸 해석해내지 못하죠. 믿었던 대책이 실패로 돌아갑니다. 다시 손가락의 공포가. 저게 대체 무엇일까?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길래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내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가? 비상식적인 일이 벌어졌는가? 공포에 빠져드는 왕. 그때 왕비가 나타나 다니엘을 추천합니다. 개역 한글판에서는 태후라 했고 새번역에서는 왕의 어머니라고 번역이 되었는데요. 이때 벨사살은 공식적으로 황태자였고 나보니두스가 왕이었으니까 여기서 우리 함께하는 이 개역 개정의 번역, 이 왕비는 벨사살의 어머니 나보니두스의 왕비 느부갓네살의 딸이 될 것입니다. 오히려 개역 한글파가 새 번역이 조금 더 이 벨사살의 정확한 위치를 설명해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그는 이 왕비는 이 벨사살의 어머니인 이 왕비는 느부갓네살 왕의 때에 뛰어난 지혜자로 활동했던 다니엘을 기억하고 있었을 겁니다. 자기 아버지 때 일어났었던 일이니까요. 그래서 아직까지 불림을 받지 않았었던 그를 추천했던 것이죠. 물론 뒤에 내용 보면 벨사살도 다니엘을 모르진 않았습니다. 그는 다니엘을 이렇게 부르고 있거든요. 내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라고 말입니다. 어, 이 표현이 앞에 왕비가 설명한 것에서 없다는 것을 볼 때 본래 다니엘의 존재에 대해서 벨사살이 알고 있었다는 사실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니엘이 참 높은 직위까지 올라갔었는데 완전히 무시를 하고 있죠. 벨사살은 왕비, 즉 자신의 어머니가 말하기 전에도 다니엘이 이러한 일에 대한 해석이 뛰어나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의 시대 때 이걸로 정말 유명한 사람이었고 위대한 사람이라는 위치를 획득했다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나 그는 다니엘을 먼저 부르지 않았고 부른 이후에도 의도적으로 무시합니다. 그 이유는 첫째로 어, 조금 인간적인 이유로 좋은 이유를 찾자면 다니엘의 나이, 지금쯤 대략 이때쯤에 대략 팔십오 세 정도로 추정되는데 나이가 많아서 부르지 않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니엘이 해온 일들, 그동안 느부갓네살 앞에서 해왔었던 그 말들을 생각해보면 지금 연회장에 벌어진 상황에서 다니엘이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대략 예상이 되거든요. 이제 자기가 혼날 겁니다. 그러니까 부르고 싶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다른 다른 방식으로 해석하기를 답을 찾고 싶었던 겁니다. 끝까지 다니엘을 피하려 시도했지만 그러나 결국 문제를 풀어내지 못했고 결국 다니엘을 그는 다니엘을 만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제가 직접 읽은 말씀 다니엘 오 장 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내용 안에서 벨사살과 현자 다니엘 사이의 대결을 보게 됩니다. 벨사살은 어, 다니엘, 다니엘에게 글의 해석을 성공할 시에 그에 대한 상급이 있을 것을 선포합니다. 아, 삼십일 절까지 안 읽었네요. 삼십일, 삼십 절까지 읽었는데 벨사살은 다니엘에게 글의 해석을 성공할 때 그에 대한 상급이 있을 것을 선포합니다. 그런데 다니엘은 거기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그는 지금 예루살렘 성전의 그릇들이 술자리에 사용되었고 이어서 우상숭배에까지 사용되었다는 사실에 매우 분노하였지요. 그는 그러한 감정을 가지고 이전에 느부갓네살을 대할 때 그때보다 보다 과격한 태도로 벨사살을 대하고 있습니다.
그는 왕의 상급이 자신에게 주어지는지 여부는 글을 해석하는 데 있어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처음부터 선언합니다. 그리고 글을 해석하기에 앞서 다니엘은 선대왕, 앞선 왕인 느부갓네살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꺼냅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근거로 삼아서 벨사살에게 근거의 권고의 말을 던지고 이어서 글의 해석을 내어놓습니다. 이미 글귀에 대한 해석은 이미 끝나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그가 벨사살에게 경고하고 권면하는 것을 통해서 다니엘은 분노를 추스르고 하나님의 지혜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전하는데 충실하기로 결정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분노의 감정을 억누르고 글자의 온전한 메시지를 제대로 전하여 왕의 변화를 이끌어내려고 다니엘은 시도합니다. 그렇게 다니엘이 찾아낸 특별한 방법은 다니엘 사 장에 나오는 느부갓네살의 삶을 예화로 사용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다니엘 사 장에서 느부갓네살은 자신이 가진 취미에 취해서 자신을 권력의 주체로 이해했고 그로 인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회복의 과정 속에서 이 세상의 모든 권세와 영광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시는 것이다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죠. 다니엘은 의도적으로 이 느부갓네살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조금 전까지 벨사살이 느부갓네살의 이름을 이용해서 사기를 끌어올리고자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지금 다니엘은 벨사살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 선택을 잘못했다. 예시를 잘못 들었다. 느부갓네살 이야기를 꺼낼 것이라면 지금 내가 말한 이야기를 풀어냈어야 했다. 그런데 너는 지금 정반대로 하고 있어. 느부갓네살이 망가질 때의 길을 너는 선택했다. 너가 느부갓네살의 삶, 그 선대 왕의 삶을 정말로 안다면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됐다. 어떻게 자신을 하나님보다 높이고 성전의 그릇을 연회의 그릇과 우상 숭배의 도구로 쓰느냐? 이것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쓴 이유이다. 그렇게 벨사살에게 경고를 하죠. 그리고 다니엘은 마지막으로 글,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의 메시지를 해석해 줍니다. 사 절에 걸쳐서 설, 설명되어 있지만 사실 의미는 간단합니다. 그 의미는 바벨론 제국의 멸망이죠. 여기까지 이십팔 절인데 아직까지는 바벨론 제국의 멸망이 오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손가락이 쓴 그 손가락이 쓴 글씨를 해석함으로써 나라의 멸망을 예언하고 말하긴 했는데 아직 멸망하진 않았어요. 하나님이 이 경고의 메시지를 벨사살에게 보여주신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경고의 예언, 심판의 예언은 이후에 그것을 받아들인 존재가 어떻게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바뀌게 됩니다. 적어도 회개한 자는 멸망을 피하지 못할지라도 이전에 받을 예정이었던 것보다는 더 나은 결과를 얻게 돼요. 벨사살 역시 그의 대응의 형태에 따라서 어쩌면 조금 더 나은 결과 얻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벨사살의 대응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이십구 절에서 벨사살은 다니엘을 높여줍니다. 적어도 분기탱천에서 다니엘의 목을 치겠다고 날뛰는 것보단 좋은 선택이지만 제대로 된 선택도 아니었습니다. 벨사살의 행동은 많은 귀족, 왕후, 빈궁, 술객, 갈대아 술사, 점쟁이, 지혜자, 왕의 어머니까지 다 보고 있는 상황에서 아무도 해석해내지 못한 길, 글귀를 해석한 다니엘에 대해 자신의 약속한 것을 지켜야 되는 왕으로서 체면을 지키는 정치적 행동으로 보입니다. 이 내용 안에서 다니엘이 지적한 문제에 대한 가장 중요한 문제, 회개의 반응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니엘 이 장과 삼 장의 느부갓네살처럼 하나님을 인정하고 높이는 고백도 없습니다. 그저 다니엘 개인에 대해서 그가 한 인간적인 약속만 지킬 뿐, 그는 하나님에 대하여 신성 모독적인 행위를 한 것에 대해 그 어떠한 회개도 하지 않습니다. 여전히 그에게 하나님은 과거 바벨론에게 패배한 신입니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적어도 그가 만든 이 연회 자리는 바벨론의 승리를 기억하는 자리로서 하나님을 모독해야만 의미가 살아나는 자리였기 때문에 그는 자신의 이전 행동들이 잘못된 것이라고 더더욱 인정하고 싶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 회개하지 않은 결과가 무엇이었나? 그는 그날 밤 죽음을 맞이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다니엘 오 장 말씀에서 벨사살은 연회를 열어서 술을 마시는 도구로 예루살렘 성전의 금과 은그릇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술을 마시면서 자신들의 우상을 찬양하면서 이 남유다를 무너뜨리고 성전을 파괴한 느부갓네살의 업적을 찬양하며 우리는 다시 승리할 것이다를 외쳤습니다. 이 순간 하나님은 약간 무력한 존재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여기서 하나님은 벨사살에게 농락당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순간, 이런 안타까운 순간은 우리의 삶의 현실에서도 틈틈이 맞이하는 일입니다. 이 현대의 삶 속에서 수없이 발생하는 불의의 행태들은 인간에게 하나님을 향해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당신은 어디 계십니까 대체? 굳이 우리가 읽는 성서 본문과 같은 신서, 성서, 성, 신성 모독의 상황이나 역사 속의 아우슈비츠 수용소와 같은 극단적인 상황 끌어당기지 않아도 우리는 일상 속에서 그러한 질문을 수시로 던지곤 합니다. 수없이 쏟아져 나오는 성폭행에 대한 기사, 잔혹한 범죄들, 자본주의 사회에서 금권과 정치 권력을 가진 자들이 끊임없이 쏟아내는 비리들, 그리고 그 밑에서 신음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하나님을 반대하는 것을 긍정하고 좋게 여기는 사회적 분위기, 너무나도 많은 사례들을 들 수 있겠죠. 우리에게 하나님에 대한 질문을 던질 요소들은 너무나도 많습니다. 대체 이러한 현실 속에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질문 던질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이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실존하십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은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 하나님의 뜻 선을 무시하고 불의를 행하는 자들은 결국에는 심판을 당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다니엘 오 장은 하나님을 모독함으로 인해서 완전한 멸망을 확정받은 바벨론의 끝을 그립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바벨론의 멸망을 단순히 한 국가의 멸망이라는 사건으로 인식하고 넘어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별로 어떤 의미로도 다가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죠. 오늘 말씀은 이 세계 전체를 궁극적으로 다스리시고 끝내 악을 멸하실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이 세상을 지배하고 있다고 느껴지는 현실 속에 신음하고 있는 우리는 이 시대가 종말에 향하기를 바랄 것입니다. 그 종말은 하나님에 의한 심판이 있는 것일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회복의 순간이기도 할 것이죠. 다니엘서의 전체 내용의 흐름을 살펴보면 바벨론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멸망하고 페르시아로 지배권이 넘어가면서 점차 상황이 긍정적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물론 여전히 힘들고 어렵지만 조금은 나아졌습니다. 다니엘서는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는 멸망당할 것이며 언젠가 악은 무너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바벨론을 보라. 실제로 무너졌노라. 하나님은 이 세계를 절대로 외면하지 않으신다. 이것이 다니엘이 전하는 현실 속에 힘들고 지쳐 낙망하고 넘어져 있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을 향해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인 것입니다. 물론 오늘 오 장 말씀은 바벨론이 멸망하고 페르시아가 등장하는 것으로 끝을 맺습니다. 보다 나은 세계이지만 여전히 인간의 세계, 페르시아의 지배가 구현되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끝은 아닙니다. 현실을 살아가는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결국 끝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다니엘 오 장이 던져주는 포기하지 말고 믿음을 지키라는 메시지는 최종적으로 다니엘 십이 장에서 마무리가 된다고 말할 수 있어요. 다니엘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너는 가서 마지막을 기다리라. 이는 네가 평안히 쉬다가 끝날에는 네 몫을 누릴 것임이라. 아멘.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의 삶의 절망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습니다. 예배하기 위해 모이는 것이 어려워지고 최선을 다해 예배의 자리와 방역의 원칙을 준수하는 것을 함께 병행하면서 그리스도인이자 이 사회의 일원으로서 책임을 다하고자 온전하게 살고자 노력하는데 어, 그리스도인이 아닌 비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러한 우리의 모습이, 특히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는 그 모습이 이해되기 어려운 것이 현실인 것 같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를 전혀 모릅니다. 그리고 그 사랑에 보답하는 우리의 믿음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처럼 목숨을 건 사랑, 그러한 믿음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모르기 때문에 왜 이렇게 예배에 목숨 거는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 현실 속에서 전도의 문이 막혀갑니다. 여론이 부정적으로 형성되고 있고 그러한 여론을 만들어가고자 하는 세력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를 떠나갑니다. 젊은 사람들 특히 점점 더 교회의 부정적인 시각을 강화해가고 있습니다. 절망과 고통 속에 있는 사람들은 그 힘듦을 공격적으로 표출할 곳을 찾게 되어 있습니다. 해소할 곳을 찾습니다. 공격 대상을 찾아요. 그 해소를 통해서 마음의 안정을 찾아가지요. 그리고 안타깝게도 지금 교회는 이러한 사람들의 욕구를 풀어주기에 좋은 곳으로 여겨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은 배출구인 것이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의 사회에 대한 분노를 풀어주기에 교회는 희생양으로 삼기 좋은 곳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이 없는 자는 교회의 고충, 그리스도인의 고충을 절대로 이해하지 못할 것이고 그 공감하지 못하면 분노의 표출을 정당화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 누군가는 이득을 또 취하겠지요. 그리스도인의 비율이 그다지 높은 편이 아니고 우리 내부에서도 의견이 갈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배출구가 되는 상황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맞이할 겁니다. 전 인구에 비교했을 때 그리스도인의 수는 훨씬 더 아직 적기 때문이죠. 우리는 믿음과 삶, 믿음과 이 땅의 삶 모두에서 온전하고 싶지만 이 혼란의 과정 속에서 사방으로부터 치임을 당하는 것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이 원래 그리스도인의 삶이었습니다. 이 땅이 지금 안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별로 느끼지 않았을 뿐이죠. 그리고 어느 정도 일정 정도의 인원 규모가 나와 있는 상태이었기 때문에 버틸만 했던 겁니다. 초대교회, 로마 제국의 핍박하에서 그리스도교는 초기에는 이해되지 못할 사교이자 사이비 종교, 황제 숭배 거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반국가 세력, 이런 형태의 낙인을 찍혔고 대대적인 핍박을 수시로 당해야 됐습니다. 우리나라의 초대교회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찬식이 이해되지 못해서 어린아이의 피를 마신다, 납치를 한다, 인육을 먹는다 이런 오해까지 받았던 전적이 있어요. 이슬람권에서는 그리스도인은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당하는 고초를 훨씬 초월하는 극단적인 고난의 상황에 처합니다. 언제 죽어도 할 말이 없고 그 죽음이 죄로 취급되지도 않습니다. 이러한 고난의 상황, 그리스도교의 역사 전체로 보면요, 그다지 뭐 익숙하지 않은 상황은 아닙니다. 그리고 사실 그때가 기독교인들은 사람의 그리스도인의 믿음이 가장 빛났던 시기입니다.
물론 그 과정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많은 이들이 죽었고 죽은 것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이 배교하기도 했지만 그때가 제일 빛났고 순수했던 아름다운 신앙이 있었던 시간이죠. 그 기간 속에서도 특히 또 놀랍게도 교회는 성장했습니다. 양적 성장만이 아니라 질적으로도 성장했어요. 그 고난 속에서 정련된 신앙이 뿜어내는 빛은 정말로 아름다웠습니다. 기독교가 공인되고 나서 초대교회의 첫 번째 공의회, 회의인 감독회의, 니케아 공의회가 열렸을 때 사람들은 거기서 그곳에 모인 교회의 대표들, 감독들의 면면을 보면서 존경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팔다리가 없는 사람이 부지기수였고요. 순교하지 않았을 뿐 각종 고초의 흔적, 몸에 안고 있지 않은 자 거의 없었다고 하지요. 그러니 그들의 말은, 그분들의 말은 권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고난을 이긴 승리자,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 참으로 비숍 감독이었죠. 진정으로 믿음을 위해 죽음을 불사했었던 그 흔적들을 온몸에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 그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서서 교회를 대표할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고난은 우리를 쓰러뜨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그 고난을 이겨낸다면 우리가 더 강해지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이겨내려면 우리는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끝내 승리할 것이라는 믿음을 말입니다. 우리 가운데 이 믿음이 세워져서 현재의 고난을 넘어설 수 있기를, 우리의 믿음이 더 강건해지는 계기가 되기를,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참된 그리스도인임을 지키면서 사회 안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펼쳐나가는 길을, 사람들 사이에서도 무너진 이미지를 회복할 수 있는 선한 길, 옳은 길, 좋은 길 찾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주 하나님께서 끝내 우리를 이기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참된 그리스도인임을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또한 사랑을 포기하지 않게 하셔서 지금의 환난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며 세상의 오해를 풀어내고 그리스도인이 진실로 세상의 빛과 소금이며 하나님만이 이 땅의 희망이 되심을 증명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도우실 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